자, 84B 모두 몇 세대죠? 근데 분양가가 괜찮아요.
339세대입니다. 네.
이게 4억 4,900부터 시작합니다. 일단 입구가 30평대답게 넓어요.
아, 네. 넓죠.
넓고 왼쪽 오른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거 재질이 정말 좋아.
네. 신발, 그니까요. 이게 반딱반딱거리는 게 아니어가지고.
반딱거리면 손자국 맨날 닦아야 되거든.
예.
이게 약간 돌 느낌.
저 엄마한테 맨날 혼나요.
<laughs> 돌 느낌이 나니까 이제 진짜 너무 고급스럽다.
네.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살짝 한 칸 비워놓으니까 참 좋아요.
네. 네. 거기다 뭐 DP 하시고 싶은 거, 뭐.
그러니까 여기 딱 킥보드 같은 거 놔도 되고.
아, 전 향수 넣을래요.
아, 예, 수준이 다릅니다.
<laughs> 네.
거울로 신발장을 만드니까 너무 좋아요.
네.
전신 거울이 따로 필요 없어.
제 항상 포인트. 네.
신발도 많이 들어가고.
그쵸. 이렇게 하고, 네.
그리고 이게 중문이, 이 기자가 또 중문이 있는 거 자랑해야지. 중문이 3단이라 너무 부드러워.
그니까요. 네. 네.
쫙 열리고 닫히고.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갑자기 혜성처럼 튀어나왔습니다.
네.
자, 이제 주방부터 한번 볼 건데요.
네.
주방, 이병헌이 선전하는 아이언, 메탈. 메탈이 가장 좋다.
네.
약간 실버 느낌인데 고급스럽죠.
네. 그죠. 그래서 딱 이렇게 실버 느낌이라서 고급스럽고, 그 디귿자라서, 저 디귿자 주방 진짜 좋아하거든요.
예. 주방은 디귿자라야 돼요.
네.
그래야지 조리 공간이 따로 나오지.
네.
안 그러면 너무 좁아.
맞아요.
그리고 냉장고 공간이 이렇게 있고, 여기는 개수대에 항상 창을 만들어 놓은 걸 너무 잘한 것 같아.
그니까요.
창이 부자야, 이 집은. 자, 이렇게 보면 옆에 뭔가 이제, 아, 다용도실이 저기 있구나.
네.
근데 이렇게 식탁을 놓고 수납 공간을 저 뒤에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좋아요.
네. 네. 저렇게 거기에 그리고 와인 냉장고까지 있다는 거.
야, 여기 약간 호텔 같다 느낌이.
네. 역시 리조트 도시답죠.
그리고 세탁 공간이 잘 나왔어요.
네.
세탁 공간뿐만 아니라 옆에 약간 팬트리 공간처럼 넓어.
보시면, 네. 이렇게 딱 보시면 요렇게 여기다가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 보조 싱크대를 갖다 놓은.
아, 괜찮다.
네.
그래서 빨래도 하고 요리도 간단한 거 하고.
네. 이렇게 딱 보면 아, 네, 넓어요.
자, 여기서 거실을 볼 건데 역시 30평대의 거실은 넓습니다. 천장도 아주 시원하게 파놨고요.
그쵸.
바닥 폴리싱 타일에 공짜 아트 월, 공짜지만 그래도 이런 대리석 문양의 좀 고급스러운 느낌.
네. 네. 그냥 벽지보다 훨씬 낫죠.
인테리어를 이렇게 해서 그런가 굉장히 호텔 같고 조망이 저렇게만 나오면 정말 나 여기 살고 싶다.
네. 그니까요.
안방 볼 건데요.
빵, 빵.
안방이 붙박이장이 들어갈 데가 없어.
네.
좁아, 안방은.
약간 좁죠.
예.
우물천장을 해놓긴 해놨는데.
그나마 좀 넓은데 안방이 좀 작아지는 추세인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아, 그렇긴 하죠.
안방에 사람이 잘 안 들어가요, 요즘에.
네.
자, 앞에 베란다에 이렇게 있고, 그리고 그 앞에는 보나마나 대피 공간, 수납 공간으로 쓸 수 있는데 요거 잘한 것 같아.
네, 그쵸. 네.
실외기를 문을 열고 나가야 있어.
네.
좋아요.
그거 딱 좋고.
이 집의 압권은 드레스룸이다.
그쵸.
자, 한번 볼까요?
요게, 여기 보시면 미닫이 문이 있죠.
오, 문을 닫고 들어가야 돼.
예. 그 분리된 게 너무 좋아.
이게 분리돼야지 안에 이제 샤워를 하고 옷 갈아입을 때 좀 프라이버시가 좀 보존이 되죠.
네. 예. 네.
그리고 이렇게 건식 세면대가 밖으로 나온 건 정말 잘한 것 같아.
네.
그리고 넓어요.
그니까요.
화장대로 옆에서 쓸 수도 있고, 누구 양치해도 되고.
예. 그렇죠. 그래서 완전히 이제 분리가 됐고, 드레스룸이 그래도 꽤 큽니다.
네. 네, 커요.
역시 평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 그리고 창문이 있어서 옷이 덜 상하게 만들었어요.
와, 드레스룸에 참 정말 잘했다, 저건.
네.
냄새가 안 나.
네.
자, 화장실은 샤워부스 있고, 그렇게 넓을 필요 없을 거예요.
네, 뭐 앞에 빠졌으니까요. 건식 화장실 세면대가.
예. 그러니까 이게 물이 안 튀니까 너무 좋아요.
네.
세면대가 있으면 물이 튀거든.
그죠.
근데 이렇게 하면 물도 안 튀고 냄새도 안 나고 미끄러지지도 않고.
네. 네. 곰팡이도 덜 쓸고.
와, 이거 호텔 같다.
네. 있을 건 다 있어요, 그리고.
살고 싶다. 그러니까 고급스러워.
네. 네.
자, 이 작은 방을 볼 텐데 룸2 방은 역시 거실에 많이 뺏겼어요.
네. 아, 네. 약간 조그만하죠.
예, 근데 그래도 침대 하나 놓고 살만하고요.
뭐, 네. 보조방으로.
자, 옆에 룸3 한번 가볼까요?
네.
룸3. 룸3 괜찮다 그래도.
네네네네. 뭐 침대가 엄청 조그마한 걸 갖다 놓은 게 아니에요.
어디 가면 스머프 침대 갖다 놨어?
예, 그니까 붙박이장이 있는데 저 정도 침대 들어가면 완전 작은 방은 아니다.
예. 근데 창이 커. 창이 넓어서 보통 반쪽 창밖에 안 쓰잖아요.
예, 네, 네,
저 창 정말 넓으니까.
그죠.
야, 그리고 화장실을 볼 건데 화장실은 그냥 은은하네요.
네, 네, 베이지빛, 네,
예, 바닥은 브라운, 그리고 화이트. 거울을 잘 넣었어. 시원해.
그니까요.
네, 화장실도 네, 검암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 분양 개요 얘기하겠습니다.
네, 4,805세대로 정말 매머드급 단지죠.
모두 총세대가 예, 40층에 모두 25개 동이네요.
네,
예, 보통 59평방미터, 59타입, 74타입, 84타입, 101, 152, 241, 위에 큰 거는 펜트하우스 같고요.
네.
자, 이게 모두 1순위 청약이 언제죠?
1순위 청약이 이제 특별 공급 제외하고, 네, 1순위는 9일에 있습니다.
예. 아, 9일날.
네,
오우, 금방이네요.
네, 네, 네,
네, 1순위 청약할 때 85평방미터 이하는 추첨이 80%래요.
네,
그러니까 보통 통장이 오래되지 않은 젊은 층에서는 가능하겠죠.
그죠. 네,
또 85평방미터 초과는 추첨이 100%. 가격 한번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가격이 59 타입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네,
1층이 3억 5천에서 제일 40층이 제일 비싼데 4억 3천.
네,
그다음에 다른 타입 한번 소개를 해볼까요?
네.
74B 타입은
4억 초반대에서, 아, 네.
1층은 4억 600. 예.
그래서 4억 8,470.
제일 높은 층.
네.
네, 84B는요?
84B는 4억 4,980에서 5억 2천만 원 정도.
네. 101은?
네. 101은 5억 6천만 원에서 6억 7천.
주변 시세는 어때요? 가격이 지금 잘 모르겠는데 주변 시세 비교.
이게 주변 시세가 이제 막 이게 딱 지구로 들어오는 거니까 옆에를 조금 비교하기 좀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굳이 따져보면 이제 독정역 근처에 검단 SK뷰 아파트가 있는데 그게 74가 4억 500이고 그다음에 검암역 근처에 서해 그랑블이 이제 69가 이제 4억 4,500.
네.
네.
한 뭐 4억대 정도가 이 정도의 시세인 것 같은데, 단지가 크니까 뭐 물론 그건 나중에 대봐야 되겠는데, 우리 지금 위치를 보면은 그 굉장히 역이 가까워 보이는데, 검암역까지 걸으면 한 1분 정도 거리처럼 보이는데 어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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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봐봤죠. 직접 보니까 한 20분이 좀 넘게 걸리더라고요.
예. 아, 20분 걸어서.
네, 네,
근데 단지에서 5분 간격으로 셔틀을 띄워준다고 하니까, 요 검암역에서 공항철도를 타면은 서울역까지는 금방 가지 않습니까?
네. 네. 서울역까지는 금방 가서 생각보다 이제 서울을 왔다 갔다 하기에는 좀 편하더라고요.
서울까지는.
네.
그리고 이 독정역은 인천 2호선이라 별로 그렇게 쓰임이 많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쌤이 많진 않은데 그래도 약간 조금 더 가까우니까 약간 더 가까웁니다.
약간 가까우니까. 예, 전체적으로 주변 환경은 어때요?
아직은 이게 한들지구가 이렇게 딱 들어서는 곳이 막 주변에 인프라가 많이 구축돼 있진 않아요. 막 공장이 조금 있고, 에, 에,
아, 그냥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구나. 뭐 비닐하우스 좀 있고 공장이 있고 뭐 그런 것들이야 나중에 다 개발이 되겠지요. 그 주변에도 또 더 개발이 앞으로 많이 된다고 하니까 지금보다는 조금 낮을 것 같긴 한데 오션뷰 어때요?
네, 네.
바다 보여요?
아니, 제가 이렇게 해봤는데, 바, 제일 끝단지 있죠.
예.
1단지에서 제일 끝에.
음. 어.
거기랑 바다랑 7km.
예. 그 망원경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뭐 몽고인도 아니고 눈이 그렇게 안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아, 그래서, 근데 오션뷰가 아니라 리버뷰는 가능하다.
아, 리버뷰는 가능하다.
예. 아, 충분히 가능하다.
단지가 크니까 또 잘 지었으니까 또 이 인테리어 그 외부의 공원이 좀 에버랜드에서 만들어서 친환경 거기에다 학원, 초중고가 다 들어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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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그게 장점이니까 실수요자들은 한번 내보실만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